내가 나왔으면 되게 웃겼겠다. 난 진짜 이멘트 했을 거야.
근데 앞에서 제가 자동망치 한
캡틴, 그냥 타노스가 이긴 걸로 치면 안 돼요? <laughs> 나, 난, 난 이멘트 할 거야.
<laughs>
만약 캡틴, 캡틴 아메리카가 I can do this whole day 이러면 yeah, you can, but I cannot. <laughs>
자, 갑니다.
아, 오케이. 야, 방금 구박 안 했다. 구박 안 했어.
어? 아, 구박, 이건 구박 당해야지. 나 못한 건데.
아니야, 아니야. 너 처음 왔잖아, 지금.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이씨.
어?
이거 누가 끌 거요?
끄면 안 되죠. 끄면 안 돼요.
한, 한 명은 꺼야 돼, 한 명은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요.
살려, 살려.
어, 하나도 안 꺼.
누가 꺼졌어? 아무도 안 꺼졌어?
하나도 안
야, 아무도 안 꺼졌다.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들어와, 들어와. 여기 들어와.
야, 이거 어떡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정고토 들어와, 정고토 들어와, 씨.
아니, 정고토 그거 전에 끝날.
씨, 몰라, 몰라. 살았어,
오.
오, 이게 되네?
살았어, 살았어, 씨. 살았어.
아, 거북한
<laughs>
야, 미친, 너 누구 편이야, 이 자식아.
썼다.
<laughs>
정고토 이제 없단 말이야.
이러면 오히려 좋지.
뭘 좋아, 이씨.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laughs> 이게, 이게 안 아픈데.
야, 이 정고토 하나도 안
기랑.
<laughs>
아파. 아프고 말고. 사람들 삼 퍼센트 날아가고.